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에이치티엠엘에서 기본적인 문서의 구조를 살펴보고요. 이런 기본 문서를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브이에스 Code에 Live Server라고 하는 확장 기능을 설치했을 때 얼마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용어는 Hyper Text Markup Language의 약자입니다. 하이퍼 텍스트라는 것은 우리가 링크를 클릭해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이걸 하이퍼 텍스트라고 하고요. Markup은 제가 지난 강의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웹 문서 안에 들어가는 내용에다가 태그라는 꼬리표를 붙이는 행위, 그것을 markup이라고 해요. 그리고 끝에 L은 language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Hypertext Markup이라는 얘기는 웹 문서를 통해서 여기저기 정보를 오가면서 볼 수 있도록 태그를 붙이는 거다. 그것을 위한 언어가. 이번 시간에 해볼 내용들은 실습 폴더에서 공삼 폴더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 공삼 폴더에서요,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을 한번 열어볼게요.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은 가장 간단한 형태의 지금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얘를 화면에서 보게 되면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 에이치원이라고 사용된 부분이 제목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알은 이 가로줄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P 하나는 한 줄을 가리켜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와 자바스크립트가 각각 한 줄로 표시가 됩니다. 웹 브라우저에서는 제목과 텍스트 세 줄, 그리고 가로줄 이렇게 네 가지 요소만 들어있지만 실제로 HTML 문서를 구성하는 태그는 이렇게 복잡해요. 이게 여러분이 앞으로 익숙해지셔야 될 HTML 문서 구조입니다. 구조를 먼저 보면은요, 맨 위에 느낌표 doctype 에이치티엠엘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것은 document type, 이 문서의 유형이 에이치티엠엘로 이루어졌다. 내가 에이치티엠엘이라는 언어의 문법에 맞게 문서를 구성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항상 HTML 문서 맨 위에 와야 돼요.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태그가 와서 이 태그가 웹문서의 시작과 끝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맨 위에는 doctype이라는 태그가 오고요. 그 다음에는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태그가 와서 웹문서의 시작과 끝을 나타내요. 이 슬래시 HTML 다음에는 다른 내용이 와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 HTML 안에는요, 다시 head와 body가 있습니다. 여는 head 태그와 닫는 head 태그가 있고요. 여는 body 태그, 닫는 body 태그. 즉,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라는 것을 구별을 짓기 위해서 태그의 여는 부분과 닫는 부분이 따로 존재를 하고요. 닫는 태그는 이렇게 슬래시를 붙여서 나타냅니다. HTML 문서 안에는 문서의 정보를 담고 있는 head 태그가 있고요. 문서의 실제 내용을 담고 있는 body 태그가 있습니다. 먼저 body 태그를 잠깐 열어볼까요? 네, 제목과 가로줄과 텍스트 단락 세 개, 이게 다 body 태그 안에 들어있죠. 이 body 태그 안에 웹문서 실제 내용이 들어가게 되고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 대부분의 HTML 태그는 body 태그 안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head 태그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Head 태그는요, 문서에 정보를 담고 있는 역할을 합니다. 웹브라우저 창에 여기 내용 부분에는 보이지 않지만 웹브라우저가 이 문서를 인식할 수 있도록 문서에 대한 정보를 담게 돼요. 가장 위에 있는 거는 meta 태그인데요. Character set 유티에프 팔. 이 character set이라는 것은 문자 set인데요. 현재 문서에서 표현하려고 하는 언어의 유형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 유티에프 팔이라는 것이 들어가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영어권, 영어를 기반으로 한 언어만 제대로 나타나고요. 한글이나 일본 글자 또는 중국 문자 이런 것들은 영어와는 완전히 다르게 생겼죠. 그런 문자들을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빠지면 안 되는 코드입니다. 그리고 타이틀 태그는요, 문서의 제목을 나타냅니다. 이 타이틀 태그를 사용을 해서 HTML 기본 문서라고 제목을 지정을 해주면 이 제목은 어디에 나타나냐면 브라우저 창 메뉴에 있는 탭 부분 있죠. 탭 부분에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검색 엔진 같은 경우도 이 타이틀 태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보고 아, 이 문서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겠구나라고 이제 예상을 하게 돼요. 또는 현재 보고 있는 페이지를 즐겨찾기에 추가를 하게 되면 그 즐겨찾기 제목 또한 이 타이틀 태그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 stylesheet, 씨에스에스를 공부하거나 자바스크립트를 공부하게 되면 그의 그것과 관련된 뭐 CSS 파일이라든지 JS 파일을 만들게 되는데요. 에이치티엠엘에 연결해서 쓰고 싶을 때 그런 외부 파일을 연결해주는 역할도 역시 이 head 태그 안에서 하게 됩니다.
브이에스 Code에는요, 이 문서의 기본 구조를 만들어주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일이 기억하기도 어렵고 입력하다 보면 오타도 자주 발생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예 기본 문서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한번 브이에스 Code를 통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공삼 폴더에다 만들 거예요. 공삼 폴더를 선택한 상태에서 새 파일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름을 입력을 해주면 되는데 저는 마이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이름을 사용을 해볼게요. 그럼 이제 마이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새로운 파일이 만들어지면서 여기서 이제 우리는 새로운 문서를 만들 수 있게 돼요. 이 편집창 상태에서 느낌표를 누르고요. 엔터를 클릭하거나 탭을 한번 클릭해 보세요. 아까 우리가 봤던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하고 아주 비슷한 형태의 코드가 자동으로 완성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에이치티엠엘에 language가 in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English의 줄임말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만들 문서는 한글 문서입니다. 이 부분을 케이오라고 입력을 해줄게요. 자, 이 language 부분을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 다음 타이틀, 기본값으로 document라고 들어가 있어요. 여기를 여러분이 원하는 값으로 한번 바꿔봐 주세요. 자, 웹문서 연습이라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위에 우리가 처음 보는 게 있죠. meta, name equal viewport 뭐 이렇게 쭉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것은 반응형 웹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기본으로 넣어줘야 되는 메타 정보예요. 우리는 아직 반응형 웹을 공부하지 않았으니까 아, 이게 이런 코드가 있구나 정도만 이해를 하시고 뒤에 가면 스타일 시트를 공부할 때 이 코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본 문서가 끝이 납니다. 자, 실제 내용은 body 태그 사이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여기다가 간단한 내용을 입력을 해볼게요. 제목과 내용만 좀 넣어볼게요. 제목을 쓰기 위해서 에이치 원 태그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요, 자동으로 닫는 태그까지 어, 입력이 되면서 두 태그 사이에 커서가 깜빡이게 돼요. 여기다 바로 그냥 내가 원하는 제목 텍스트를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 제목 텍스트가 하나 완성이 됐죠. 여기다가 HTML, CSS, 자바스크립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피라고 태그를 입력을 하면 닫는 태그가 바로 입력이 되고 이렇게 HTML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장을 했고, 완성한 에이치티엠엘을 확인을 하려면 탐색기로 가서 공삼 폴더에서 방금 만든 마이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클릭하면 됩니다. 우리가 만들었던 음, 에이치원과 피 태그 세 개를 사용한 내용이 화면에 나와요. 이렇게 매번 브이에스 코드에서 작성하고 웹브라우저로 확인하고 이 과정이 좀 번거로우시죠? 그리고 내가 이 문서를 만약에 여기다 수정을 해서 에이치알이라고 하는 태그를 하나 수정을 해서 넣었어요. 저장을 하고 다시 웹브라우저로 찾아가서 열어봐야 돼요. 그리고 새로 고침을 해야 수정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을 좀 더 쉽게 해주는 게 뭐냐면 라이브 서버라는 확장 기능이에요. 브이에스 코드에서 이렇게 확장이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을 클릭한 후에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라이브 서버라고 검색을 하세요. 여기 라이브 서버라는 어, 확장 기능이 뜨거든요. 이 중에서 리트위크라는 사람이 만든 라이브 서버를 선택을 해주시면 지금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다운로드한 걸 보실 수 있죠. 여기에 설치라고 뜰 겁니다. 그 설치를 클릭하셔가지고 바로 설치해 주시면 돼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거를 소개하는 정도로 끝낼게요. 그래서 이 라이브 서버를 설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설명 확, 음, 문은 닫아주시면 되고요. 다시 탐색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라이브 서버를 설치를 했다면 이 라이브 서버를 이용을 해서 웹문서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보고 있는 이 웹문서를요, 아까 확인할 때는 탐색기 열어서 브라우저 창 열었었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현재 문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Open with Live Server라는 명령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웹브라우저 창이 열리면서 현재 문서 내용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주소 표시줄을 보면은요, 일이칠 점 공 점 공 점 일 뭐 그리고 오천오백 포트 번호 이렇게 나와요. 이게 이 라이브 서버를 통해서 웹문서를 열 때 자동으로 가상의 서버가 만들어졌다는 뜻이에요. 어, 이 서버라는 개념이 잘 이해되지 않더라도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문서를 열었을 때랑 좀 주소 표시줄이 바뀌죠. 그리고 맨 뒤에는 파일 경로가 나타납니다. 라이브 서버를 이용을 할 때는요, 브이에스 코드랑 웹브라우저 창이랑 나란히 놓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브이에스 코드에서 수정하는 내용들이 웹브라우저 창에, 웹브라우저 창에 즉시 즉시 반영되거든요. 저장하고 탐색기 찾아가고 브라우저 창 열고 이 과정이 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자바스크립트라고 되어 있는 한글 부분을 제가 영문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 영문으로 수정한 후에 아직 저장되지 않았으니까 저장을 하겠습니다. 웹브라우저 창을 좀 봐주세요. 바로 바뀐 걸 볼 수가 있죠. 따로 새로 고침을 누르지 않았지만 그게 제대로 반영이 돼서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라이브 서버를 이용을 하면 아주 편리해요. 코드 창 열어놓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태그도 넣고 스타일도 바꾸고 이렇게 하게 될 텐데, 그때마다 탐색기를 오갈 필요 없이 이렇게 옆에 브라우저 창 띄워놓고 코드 수정을 하시면 그 수정하는 내용들이 바로바로 반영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네, 이번에는 semantic 태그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삼 폴더에 보면 structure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문서가 있습니다. 네, 조금 아까보다는 코드가 길어졌어요. 이걸 한번 라이브 서버로 보면은요, 뭐 이렇게 생긴 간단한 페이지입니다. 위에 메뉴도 있고요, 내용들도 있고, 이미지와 텍스트가 배치가 되어 있고, 맨 밑에 footer도 있습니다. 이제 문서 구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제 간단하게 만든 코드인데요. 이제 이 코드를 보시면 일단 앞에서 우리가 말했던 기본 구조를 다 갖추고 있고, 요 헤드 태그 안에 외부 스타일 시트 파일, 외부 파일이 링크되어 있습니다. 이런 용도로도 헤드 태그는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내용은 body 태그 안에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이 body 태그 안에 지금 여러 개의 태그가 있어요. 우리는 지금 이 태그를 다 모르는데 너무 많은 태그가 있어요. 제가 여기서 지금 설명드리고 싶은 몇 가지 태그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semantic 태그라는 것은 어떤 태그 자체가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 semantic 태그가 나오기 전에 웹사이트를 만들 때는요, 왼쪽처럼 이 div라는 태그를 사용을 해서 모두 영역을 나눠줬어요. 아까 잠깐 본 사이트처럼 어느 부분은 메뉴고 어느 부분은 내용이 있고 어느 부분은 footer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구별이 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그 구별된 것들을 영역을 나눌 때 div라는 태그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웹브라우저가 이 문서를 인식을 할 때 얘는 다 똑같은 거예요. 역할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냥 구획만 나눠져 있는 정도였겠죠. 근데 이 semantic 태그가 나온 게 뭐냐면 이 나눠진 영역들에다가 의미를 부여해주는, 부여해주는 거예요. 여기는 header 부분이다. nav라는 태그를 쓰면 여기는 메뉴 부분이다. 여기 메인이고 오른쪽은 사이드바야. 그리고 맨 밑에 footer가 있어.
이 태그만 보고도 문서가 어떠한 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웹 브라우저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웹 브라우저라는 건 피씨용 웹 브라우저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웹이 플랫폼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웹사이트는요, 피씨뿐만 아니라 뭐 태블릿 또는 스마트 티비, 뭐 스마트 냉장고 이런 식으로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어떠한 기기에서든지 간에 열어볼 수 있어야 돼요. 스마트 기기 안에 들어있는 브라우저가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크롬이나 엣지랑 똑같은 것은 아니거든요. 안에 돌아가는 동작 방식은 같을지 몰라도 화면에 표현하는, 보여주는 모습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피씨에서는 header를 맨 위에다 보여줬지만 스마트 티비처럼 화면이 아주 길다 그랬을 경우에는 header는 위에다 놓고 내비게이션을, 그러니까 메뉴를 왼쪽에다 넣고 싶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이 영역의 역할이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역할에 따라서 화면을 구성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가 나오면서 semantic 태그가 아주 중요한 개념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화면 구성뿐만 아니라 시각장애인들이 웹사이트를 이제 소리로 듣게 되는데 이 screen reader, 화면 낭독기가 문서 구조를 이해하는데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structure 점 에이치티엠엘 문서에서요. 일단 가릴 수 있는 건 가려볼게요. 브이에스 코드에서는 요 왼쪽에 있는 이 꺾쇠 괄호를 이용을 해서 코드를 접거나 펼칠 수 있습니다. 네, 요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각 바깥에 있는 div는, div라는 태그는 이 문서의 스타일을 입히기 위한 거라서 이건 일단 빼고요. 그 안에 들어있는 걸 볼게요. header라는 부분이 있고요. nav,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이 header에는 문서 전체의 머리 부분, 그러니까 뭐 메뉴가 들어간다든지 검색창이 들어간다든지 그런 역할을 해주는 부분이 이 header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엔에이브이는 내비게이션, 즉 메인 메뉴를 나타내는 태그예요. 이 내비게이션은 header 안에 넣으셔도 되고요. 내가 필요에 의해서는 내비 그 다른 곳에 위치시켜도 돼요. header 바깥으로 다른 곳에, 곳에 갖다 놔도 됩니다. 이 엔에이브이는 아, 메뉴를 나타내는 거구나, 내비게이션을 나타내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인이란 태그가 있습니다. 이 메인이란 태그는요, 사이트 안에서 실제 메인 내용이 들어있는 영역을 가리킵니다.
메인은 문서 안에 한 번만 쓰실 수가 있어요. 문서 안에 보면은 뭐 sidebar도 있고 메뉴도 있고 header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이런 거 다 제외하고 실제 내용이 딱 들어있는 부분, 그 부분이 메인 태그 부분입니다. 이 메인 태그 안에는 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갈 수 있겠죠. 메인 태그 안에 보시면 섹션이라는 태그가 있어요. 네, 이 섹션은요, 영역을 나눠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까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 여기 위에 있는 영역과 아래에 있는 영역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요 메뉴 밑에 부분이 메인이지만 메인 안에 또 두 가지의 영역이 있는 거죠. 첫 번째 섹션이 되고 밑에는 두 번째 섹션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영역을 나눠주는 역할을 할 때 섹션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footer를 살펴볼게요. Footer는 실제 내용 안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회사 연락처 정보라든지 뭐 서브 메뉴라든지 이런 부분이 들어가는 게 footer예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HTML 문서가 어떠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가지고 있는지 살펴봤고요. 브이에스 Code에서 간단하게 기본 문서를 만드는 방법, 그리고 브이에스 Code와 웹브라우저 사이를 오가지 않으면서 쉽게 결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Live Server라는 확장을 설치해서 사용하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semantic 태그에 대해서 살펴봤으니까 semantic 태그에 대해서는 책에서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알아보시기 바랄게요.